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 모양이에요. 자, 지금처럼 흑이 한 칸 걸침을 하고 백이 붙여서 뻗었는데 이렇게 뻗은 게 아니라 이 선으로 뻗은 거예요. 이렇게 뒀을 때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는지, 그리고 백의 의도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일단 가장 기본 형태의 정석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 여기서 백이 밑으로 뻗지 않고 이렇게 늘어주는 게 가장 많이 두는 정석 중에 하나죠. 이렇게 뒀을 때 흑은 이 약점을 꽉 잇거나 호구를 치게 되고요. 조금 더 수순을 본다면 잇고 한 칸 뛰고 흑이 세 칸 벌림을 하는 게 정석이에요. 보통 기본 정석으로는 이 세 칸을 낮게 가는 것까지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전체적인 균형을 봤을 때는 이 돌이 낮게 가는 것보다는 높게 가는 게 더 좋아요. 그 이유는 나중에 이 흑이 우하귀 쪽을 거쳐갔을 때 이게 전부 다 삼선으로 납작하게 눌려 있는 것보다는 하나가 가운데 있는 돌이 높이 있는 게 이 집을 더 크게 만들 때 균형이 더 맞거든요. 그래서 보통 높게 많이들 가죠. 그리고 백이 이렇게 다가오면은 예전에는 이렇게 눌러놓고 그냥 큰 자리를 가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요 교환이 백을 강하게 굳혀주는 게 이게 좀 손해라고 하네요. 그래서 9번 자리는 많이 안 두고요. 이렇게 둔다면 보통 반대쪽 걸치면서 다시 큰 자리를 가는 이런 식의 진행이 이제는 많이 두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또 7번으로 갔을 때 8번 자리를 다가오는 게 좀 싫다면 흑은 여기서 바로 걸쳐갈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럼 백은 3칸이나 2칸 높은 역공을 하게 될 거고, 흑은 뛰어가면서 이렇게 우변에 있는 백돌과 전투를 벌여나가는 이러한 진행이 될 거예요. 조금 어려워지겠죠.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어쨌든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5번을 꽉 잇지 않고 호구를 쳤을 때는 또 이렇게 여기서 요 자리가 아니라 한 칸을 더 가는 거, 이게 또 기본 정석이죠. 자, 그런데 4번으로 저렇게 늘어주지 않고 이렇게 뻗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분명한 함정이 내포되어 있는 수예요. 저도 처음에 이 정석을 공부할 때 지금으로부터 벌써 한 30년, 25년에서 30년 전에 이제 이런 정석을 처음 접해가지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처음 당했을 때 저는 이 자리를 항상 뒀어요. 바로 여기. 백이 그쪽을 뻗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젖혀가지고는 어차피 백을 잡을 수는 없고, 그렇다면 이걸 치받아서 뭔가 선수 활용을 해놓는다면 조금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걸 치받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직도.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모양에서 이 자리를 일단 치받아서 활용을 하세요. 자, 그런데요. 이게 바로 백의 의도예요. 이게 함정이에요. 자, 이걸 두게 되면 이제 백은 당연히 늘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약점을 지키겠죠. 여기서 백이 한 칸을 뛰게 되는데, 자, 아까 모양하고 보시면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여기서 이제 흑이 세 칸을 벌리잖아요. 이때 5번과 6번의 교환이 없는 상태에서 4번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정석이죠.
자, 근데 이 모양도 물론 백이 이렇게 침투하는 약점이 있지만 만약에 나중에 흑이 이걸 받아준다면은 이렇게 해갖고 백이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후수로 넘어가죠. 근데 여기가 4번이요. 저게 아니라 이렇게 만약에 밑에 낮게 깔려 있잖아요. 그리고 이 5번과 6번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도 뭐 여기 여기 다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뒷문이 그냥 열려 있단 말이에요. 뛰어서 만약에 흑이 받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백이 선수가 돼버리죠. 물론 집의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어쨌든 뒷문이 열린 곳이기 때문에 흑이 집을 만들기가 별로 좋지 않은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치받아 놓고 꽉 잇고 백이 위쪽을 한 칸을 뛰게 되면은 결국 4번에 있는 돌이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이선으로 뻗어져 있다는 건데 이게 백에게 조금 더 유리해지는 거죠. 뒷문 오른쪽에 하나가 비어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막아서 이 우변 쪽을 백에게 빼앗기는 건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4번을 뻗었을 때는 절대로 두면 안 되는 수가 바로 이거예요. 치받는 수. 당연히 둬야 될 것 같은 저 수를 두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두는지 한번 볼게요. 가장 쉽게 둘 수 있는 정석은 바로 이거예요. 그냥 꽉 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인공지능이 추천해주는 두 가지 수 중에 요 이는 수가 좋아요. 자, 이었을 때 백은 이제 이 약점을 지켜야 돼요. 안 지키면은 흑이 젖혀가지고 이렇게 백집을 부시고 들어가는 약점이 생기겠죠. 그래서 백이 한번 받아줄 거고 여기서 한 칸이나 두 칸을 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도 이 위쪽을 막히는 거는 한 방에 꽉꽉 막히면서 이제 흑의 세력의 방향이 오른쪽에서 이 위쪽 상변 쪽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한 방에 봉쇄당하는, 봉쇄라는 아주 좋은 세력이 형성이 되니까 백은 이걸 나가줘야 돼요. 그때 이제 흑이 우변을 가게 되는데 뒷문 열린 곳 그냥 세 칸 벌림을 해서 이 뒷문을 남겨놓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손 빼고 이제 우하귀 쪽을 걸쳐가면서 조금 더 크게 모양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여기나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때 받아줬을 때 이 돌의 위치가 조금 더 저 위에 있는 흑돌로부터 멀리 있는 게 좋겠죠. 이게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백이 어차피 뒷문 열린 곳에 이렇게 와서 지금처럼 기어가는 건 오히려 흑의 집을 더 직접 만들어주는, 도와주는 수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저렇게 안 들어올 거고 뭐 가운데 어딘가로 쳐들어올 텐데 그때 흑이 백돌을 공격하면서 조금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렇게 둬야 돼요. 이 모양을 갖다가 우변에다가 당장 집을 만들자 이게 아니라 이거를 모양을 최대한 한껏 키워서 백에게 들어와라 이렇게 유혹을 해서 백이 들어올 때 그 돌을 공격하면서 전투를 하는 이러한 바둑이 만들어지는 거죠. 만약에 여기를 백이 겁이 나가지고 끝까지 안 들어가요. 그냥 큰 자리들만 이렇게 막 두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런데 나중에 이게 자꾸만 모양이 어떻게 해서 커졌어요. 그때는 점점 더 들어가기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11번 자리 같은데 띄어지게 되면은 백도 이거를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은 어딘가 됐든 들어가야 되는 거고, 공격을 당하면서 이 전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다는 거죠. 또는 9번으로 꼭 우변 쪽이 아니라 그냥 저 우변 쪽 놔두고 아예 새로운 곳을 가면서 여기는 어제 흑이 7번으로 뛰어나갔으니까 오른쪽 방면은 전부 다 백에게 그냥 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흑은 새로운 개척지를 찾아서 그쪽으로 다시 모양을 넓혀가는, 이렇게 조금 더 가볍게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그림들이 저 오른쪽에 있는 흑돌들이 그냥 뭔가 공배를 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그래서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이런 그림을 별로 선호하지 않을 거예요. 고수들은 이렇게도 둘 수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도 둘 수 있는데, 급수가 낮을 때는 무조건 모양 키우는 게, 모양 하나 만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걸쳐서 이렇게 모양을 최대한 키워가셔라. 이렇게나 이렇게. 이게 겁이 난다면은 여기서 눈목자라도 가서 이 간격을 최대한으로 넓혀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또 만약에 백이 여기서 협공을 한다. 그러면 뛰는 게 어차피 선수가 돼요. 그리고 백이 귀를 지킬 때 이걸 공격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몰아가는 거죠. 물론 이 백이 죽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변에 살려고 하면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공간이 넓죠. 대신 이렇게 요 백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이제 흑이 위쪽을 두드렸잖아요. 요런 게 이제 세력이 되는 거고, 이런 돌들을 이용을 해서 뭔가 상변 쪽으로 아니면 나중에 좌변 쪽으로 키워갔을 때 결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균형이 맞아요. 이런 식으로 모양이 키워지면 나중에 바둑은 어쨌든 중앙 전투가 벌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이런 데 돌들이 있는 게 중앙 전투를 위해서 남겨놓는 돌이 되니까 뒤로 후반부로 갈수록 흑이 힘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세력 바둑을 두는 게 조금 불편하다 하신다면은 이런 거를 좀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럼 또다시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꽉 이은 다음에는 이 돌들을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새로운 개척지를 찾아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둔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인공지능이 이제 추천해주는 수인데, 옛날에는 여기서 사실 이 모양이 나왔을 때 꽉 있는 거는 뭐 다들 프로기사들도 정석인 거 알았으니까. 근데 예전에 요 형태에서 이렇게 세워갖고 두는 방법이 한번 연구가 된 적이 있었어요. 아마 이게 제 기억으로는 조훈현 구단이 그때 이렇게 어떤 프로랑 둘 때 이렇게 둬가지고 뭐가 좀 되게 발빠르게 최대한 가볍게 두는 방법을 이렇게 보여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수는 인공지능은 별로 좋다고 하지 않아요. 되게 안 좋은 수라고 말을 해줘요. 백이 그냥 밀고 나가서 하나 받아준다면은 요거 막힌다 하더라도 귀의 실리가 조금 더 많이 커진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했을 때 흑이 뭐 손해 보는 게 한 집 정도, 뭐 한두 집 요 정도 이제 조금 안 좋다고 하는 건데, 한두 집 정도 차이면은 사실 그게 큰 차이는 아니죠. 그냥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냥 이렇게 하고서 이런 식으로 벌려갔을 때 요 6번째에 조금 더 밀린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9번까지 꽉 막아버렸으니까 제가 봤을 땐 그냥 괜찮아요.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셔도 되고, 근데 일단 인공지능 추천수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거보다 요 자리보다는 바로 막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꽉 있는 거 아니면 바로 막는 거 둘 중에 하나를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막았을 때 이후에 진행을 보면은 이제는 여기 젖혀서 들어가는 약점이 있죠. 그래서 백이 받아줘야 되고, 이때 흑이 꽉 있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좀 더 뻗어줘요. 그럼 이제 백은 나가겠죠. 이렇게 뛰어나갈 수도 있을 거고 사선으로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딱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우변 쪽을 벌려가고요. 이게 한 칸을 사선으로 가면은 이제 백이 나중에 위쪽을 밀고 나가는 이런 수들이 힘을 받아요. 되게 기분이 좋은 수로 남겠죠. 대신에 흑도 밀어가는 게 선수 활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이걸 밀어가는 게 이제 선수 활용이라 생각하고, 여기 끊기는 약점이 별로 없잖아요. 끊어도 지금은 축도 되고 장문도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9번을 미리 교환을 하지 않고요. 나중에 이쪽에서 다가가서 이걸 다가가서 나가 끊어가는 약점을 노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보류. 그래서 여기서 흑이 우변 쪽을 그냥 벌려가는 거죠. 자, 이거를 계속 이렇게 걸쳐가가지고 막 쌓아가는 그림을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지금 그냥 우상귀 쪽 모양만 봤을 때 그냥 단단하게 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하고 우변 쪽 벌려가는 거, 세 칸 벌림 하는 것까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주네요. 자, 여기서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막아가는 수를 뭐 옛날에는 생각을 안 했겠어요? 다 생각을 했었겠죠. 근데 이렇게 두는 수가 옛날에는 요거를 끊겼을 때 흑이 이 두 개를 다 수습을 해야 되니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많이 안 뒀던 수예요. 근데 끊어도 이 전투가 흑에게 별로 불리하지 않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계속해서 흑이 절대로 두면 안 되는 거는 이거예요. 이걸 치받아 놓으면 결국은 이쪽을 뻗어 나가야 되고, 백이 이거를 위쪽을 늘어줬을 때 이 두 점을 수습해 가는 과정에서 공격을 정말 많이 받아요. 이런 것도 막히는 게 다 선수 활용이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 젖혀서 계속 막아갔을 때 흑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엄청 답답해요.
그러니까 여기를 7번은 이 자리가 아니라 무조건 이쪽, 위쪽으로 머리가 내밀어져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위로 늘어주고요. 이때 백이 하나 뻗는 거는 선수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걸 계속 그냥 움직일 수는 없어요. 그죠? 왜냐면 귀쪽 젖혀서 들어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건 백이 곤란하겠죠. 결국은 백은 지켜야 되는데 이런 모양을 어떻게 지키시겠어요? 이게 사실 하나의 행마법인데 뭐 이거 볼 거 있나 하고 이렇게 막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모양이 되게 안 좋아요. 뭐냐면 자, 하나 들여다보는 걸 선수 활용을 하면은 일단 끊기는 약점이 있으니까 받아줘야 되죠. 자, 이렇게 받던 이렇게 받던 이렇게 받던 뭐 이렇게 받으면 흑이 치받아서 넘어가는 수가 생기니까, 자, 보통 꽉 있거나 반대쪽을 치받는데 이렇게 치받는 게 이제 나중에 여기 이런 자리들이 이제 막혔을 때 흑이 막 귀 쪽에서 살자고 하는 집 모양을 만들자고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이 바깥쪽이 이렇게 만약에 13번까지 튼튼하게 막히는 장면이라면 백이 되게 위험한 장면이 만들어지겠죠. 또 12번이 이렇게 꽉 이어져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위쪽 방면이 만약 이렇게 전투를 어떻게 하다가 이 위쪽이 막히면은 이런 게 다 선수 활용이 되는 거고, 백이 살아가야 되는데 살아가는 모양도 뭔가 되게 예쁘지 않단 말이에요. 계속 이용을 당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안 두게 되는 거는 뭔가 더더욱 위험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모양이 너무 나빠지기 때문에 이 상변 쪽이 막혔을 때 뒷맛이 엄청 나빠지기 때문에 여기는 10번으로 이렇게 부풀리시면 안 돼요. 이런 모양은. 자, 여기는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거나 아니면 이렇게 철주로 해서 차려 딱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이걸 밀고 나가면서 이 백돌과 같이 싸워가겠죠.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뛰면은 하나 밀고 나가서 또 이렇게 뛰어나가면서 싸워갈 거고요. 이 가운데 있는 백돌과 위에 있는 흑돌의 전투가 되는데요. 자, 어차피 우변 쪽에 있는 흑은 변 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집을 만드는 데는 뭐 어렵지 않아요. 그럼 결국 가운데 있는 백돌과 위에 있는 흑돌의 싸움인데 이 흑돌이 위쪽, 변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집을 만들기가 좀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이 약간 유리한 전투라고 하는 거고요. 또 이 11번 자리를 밀리는 게 너무 아프니까 백이 한번 밀어놓을 수 있어요. 그래도 결국은 백은 이 자리로 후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때 이제 흑이 뭐 이렇게 입구잖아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거나 해서 지켜줬을 때 결국 이게 백이 계속 막히면서 귀 쪽이 겨우겨우 살아가는 모양이 싫잖아요. 결국 이런 데를 나가야 돼요. 아니면 나가기 전에 우변 쪽은 조금 더 밀어서 선수 활용 해 놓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결국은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흑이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아니면 이런 자리들 이렇게 하면서 이 백돌과 같이 싸워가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별로 흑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우변 쪽에 있는 흑집과 귀에 있는 백집의 크기 그냥 비슷비슷하고요. 그럼 결국 가운데 있는 백돌과 위에 있는 흑돌의 전투인데 흑이 변 쪽에 조금 더 붙어 있으니까 나중에 이런 식으로 틀어 막아서 집을 만들어 가자고 할 때 백보다 흑이 더 유리한 거죠. 그래서 흑에게 조금 더 유리한 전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5번 자리 막았을 때 끊어서 싸워봤자 흑이 뭐 크게 위험한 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백이 그냥 이렇게 받아주고 지킬 때 흑이 우변 쪽을 벌려갈 수가 있다는 벌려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석이 두 가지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막아가는 거는 끊겨갖고 저도 크게 생각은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이거는 끊기면 무조건 안 좋다라고 그냥 이렇게 생각만 하고 사실 별로 쳐다보지도 않던 수인데 그냥 막아가는 게 오히려 끝까지 진행을 했을 때 흑이 나쁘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막는 수, 꽉 있는 수, 둘 중에 하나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프로기사 바둑에서는 당연히 안 좋으니까 안 좋은 수들은 이제 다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 아마추어 바둑에서는 이런 수들 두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계시거든요. 자, 한 90%는 이렇게 두시겠지만 그 중에 한 열 중에 한 명 정도는 또 이런 정석들, 옛날 정석 알고 계시는 분들 또 이렇게 상대방의 그 함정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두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수들도 둘 수는 있는 거고, 그래서 엄청 좋은 수는 아니지만 가끔 한 번쯤은 더 볼 만한 수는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감사합니다.